여러분, 지금 불안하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부처님께서 밝히신 불안의 진짜 정체를 알려드립니다 우리는 불안을 없애려고 합니다 긍정하고 마음 다잡고 참으려 하죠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은 감정이 아니라 결과다 불안 앞에는 반드시 집착이 있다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결과를 정해놓고 삽니다 이번엔 꼭 잘 돼야 해. 이 사람은 변하면 안 돼. 미래는 안전해야만 해. 이렇게 꽉 쥐는 순간 불안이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내 마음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말고 지금 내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보라 집착을 발견하는 순간 불안은 싸우지 않아도 스스로 약해집니다 만약 지금 불안하다면 자신을 나무라지 마세요 당신은 무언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을 뿐입니다 다만 그 사랑하는 방식이 조금 잘못되었을 뿐이죠 꽉 쥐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 살짝 받쳐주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 이 질문 하나만 마음에 새겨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그렇게 놓지 못하고 있을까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